보니까 빠르긴 훨씬 빨라요, 여기가. 좋게, 여기가 되게 좋다. 아, 좋아, 좋아. 아주 시원해. 어? 근데 뭐 이거 기둥에서 못 뜬다 그러지 않았어요? 그냥, 그냥 나오는데? 오. 흑월랑아. 아, 그 와중에, 그 와중에 구십 제고요. 뭐 하나 나왔습니다. 흑월랑아. 그래요, 뭐. 구십 제가 나왔군요. 아, 테이핑만 기둥. 아. <laughs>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악세 하나만 먹었으면 좋겠다, 악세. <clears throat> 이렇게 돌면은 며칠, 며칠 걸리는 거지? 오! 급딱, 급딱봉! 그지, 그지 같은 급딱봉. 오! 이거 구십오 째 아닙니까? 요정왕의 비밀. 그놈의 요정왕 왜 계속 나오는 거야? 정령왕 뭐, 요정왕 뭐 아주. 요정왕의 비밀. 오, 구십오 째네. 급딱봉. 물마독 증가에 스승, 증, 스승 이십칠 퍼센트 증가. 오. 그렇군요. 오십 레벨 스승장 삼십 퍼센트 오르는 건가? 모속강 삼십구 도 붙어있네요. 오. 아, 그 홀리 거. 아, 이거 홀리도 돌아야 되는데 지금. 이제 맥댐이 안 뜬다. 오! 또 나왔어! 뭐야 이거? 코어블레이드 아닙니까 이거? 오, 짱 잘 나오는데? 아, 망했다. 아, 여기까지인가? 젠장. 아, 이거 구십 제지? 아, 씨, 여기까지인가? 이 디엔드. 아, 이 디엔드 안 나와서 좋았는데. 음, 아디오스가 나. 네, 그 무기랑 해블러는 업글 가능합니다. 뭐 죽은 거지? 점핑 이벤트 때 유니크 빔이라고요? 왜 기억이 안 나지? 뭐지 그게? 유물빔? 아, 그 보라 색깔! 어? 뭐야 이거? 어! 법석이다! 해블런인데 나? 의미 있나 이거? 오, 오! 구십오 째! 끝없는 디메이지가 나왔습니다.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. 생긴 건 약간 칼레이더 박스같이 생겼네. 마법석. 스증 십이 퍼센트에 모속강 십이. 오, 괜찮은데?
오, 칼레이도 박스. 하지만 뭐 솔폰이 있기 때문에, 아니, 해볼러 풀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되게 좋아 보이긴 좋아 보이는데 나올 거면은 저쪽에 나오지. 지금 한 칠백 장, 팔백 장 정도 돌아왔는데 에픽 네 개 나오고 지금 소울도 한 개 나왔어. 엄청 잘 나오는데? 이거? 씨, 오랜만에 온다고 좋은 거 주는 건가? 뭐지? 방금 뭐가 변경된 소리 들렸는데? 악사 같은 거? 잘못 들었나? 오! 오! 짱 잘 나와! 짱 잘 나와! 최고다! 하지만 또 못 끼는 거군요. 렌클러스터. 음. 렌클 나왔습니다. 똥 묻었네요. 하나 빼고 다 무기네? 렌클. 현재까지 구십오 자가 두 개 나오고 구십 자가 세 개 나왔어요. 좋아, 좋아. 일만 장? 와, 많이 오셨네요. 아, 무장급 제발. 짜이맨 힘들어요. 잠못 잡기. 한 방에 안 죽는다고 거기다. 이거 봐, 한 방에 안 죽는다고. 아. 아니, 그러니까 정가를 하나 가는데 혹시 모르잖아. 한 개 더 나올 수도 있지. 그러니까 한 개 더 나오면 정가 바로 풀셋이잖아요? 약간 그런, 어, 그걸 믿는 거지. 운빨 존마 믿는 거죠. 정가는 확실히 얼마 안 걸리니까 그건 좀 있죠. 아, 와. 봤어요, 여러분들? 나 피 백 퍼센트였는데? 강 녹네? 오! 아! 야, 이거 무조건 핵파잖아, 이러면. 이거 무조건 핵파잖아. 뜨아! 어? 오! 다른 거다! 오만의 끝. 이야. 뚝배기 나왔어, 뚝배기. 오! 횡파 아니네? 거병 마스터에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팔십오 점에 플러스 일 레벨 붙어있고, 힘 이십팔 퍼센트, 물마독 이십이 퍼센트, 수정 십 퍼센트. 어차피 이래봤자 행파보다 약해요. 음. 오늘이. 요거 돌아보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참, 균열도 한번 돌아보고. 구십오 지금 둘 찍었어요. 얘랑 어뱅이랑, 그 다음에 구십사가 지금 짜이맨, 아니 짜이맨이란다. 저 누구야? 버서커랑, 그 다음에 홀리가 지금 구십사 레벨이에요. 어? 뭐야? 뭐 나온 거야? 오! 경갑! 어? 이거 환갑이면! 이거 환갑이면! 잠깐만, 나 이거 없지, 환갑. 어, 이름 가려야겠다. 제발. 이거 환갑이면 개꿀이다. 환갑이면은 저기 안 가도 돼. 제육특기장 안 가도 돼. 제발. 어, 저 뭐야 이거? 아! <laughs> 아, 맞다. 다닐도 있지. 아, 다닐도 있어. 와, 두 개 됐다, 두 개. 아, 이거 씨. 일단은 마지막 판에 하나 더 나왔어요. 두 개 나왔네요, 결국에는.